이 거미줄 봐라. 씨. 마카다 이렇게 거미줄 쳐놓고 먹이 물기라고 이렇게 가만 기다리고 있네. 이것도 경쟁이 굉장히 심각하네. 이래가지고 이게 밥을 먹겠나. 새끼들 가만히 있지 말고 좀 영업이나 나가든지. 어, 사마귀 이거 우락에 걸렸네. 당랑권을 한번 시도해 볼 수도 없겠네. 아, 저 위에 거미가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. 이제 거미가 만약에 지금 사마귀한테 달려들면은 오히려 사마귀한테 먹이가 되지 않을까? 불안당 같은 놈이 거미줄에 이렇게 걸려서 꼼짝을 못하고 있네. 탈출시켜줘야 되나? 뭔가 배가 볼렁한 게 아, 아, 새끼를 뵌 것 같기도 하고. 에, 자연의 법칙을 따라야지 뭐. 거미도 먹고 살아야 되고. 이렇게 양아치처럼 너 벌레 어, 잡아먹고 하다가 오늘 좀 불쌍하게 됐네. 네 힘으로 한번 빠져나와 봐라. 거미는 나타났는데 사마귀는 도망가 붙네. 아, 뛰고 가버렸는가 보다. 엄청난 걸 먹을 뻔했는데. 드디어 탈출을 한 모양이다.
가져가지고.
배에 뭐, 뭐가, 뭐가 이랬지, 이게? 배가 볼록하네. 당랑권 해봐, 당랑권. 배가 볼록한 게, 이 새끼.
근데.